이렇게 도망 잘 가네. 어? <laughs> 이 새끼 도망 잘 가네. <laughs> 어, 미친. 이 새끼 뭐 호날두야 메시야? 왜 이렇게 드리블을 잘해? 얘 뭐야? 나 여자도 때린다고 했잖아. 어? 나 여자도 때려! <laughs> 농담입니다. 예, 저 그런 사람 아니고요. 어! 와, 이거 억까. 난 미친 돼지다. 뒤통수샷. 이 새끼는 뭐, 뭐야, 뒤를 봐. 뇨! 끝! 갑자기 그렇게 튀어나오면은 여기 스쿨존이야. 속도 낮추라고. 바로 그냥 과태료 딱지. <laughs> 과태료 딱지 그냥 바로 뒷덜미에다가 붙여버려. 여기 스쿨존이에요. 속도 좀 줄이세요. 다음부턴 그러지 마세요. 어이! 아, 아, 왜 안 죽냐? 아니, 아니, 양념 다 해놨더만 그냥 이 새끼야. 이 새끼 해머질하는 거 봐. 으, 느려졌구나. 으, 아, 내가 숙주 좀비가 아니라서. 고마해라. 많이 맞았다. 이 새끼 뭐임 이 새끼. 되겠냐? <laughs> 에? 아니요. 숙주 좀비로 진화. 지우야, 나 몸이 이상해. 음, 나 지원, 진화할 것 같아. 여기서 지우는 피카츄가 진화하지 않길 바라면서 번개의 돌을 부숴버렸답니다. 아주 쓰레기죠. 뭐고? 어? 야 이거 야 이거 어? 갓! 뇨! 음, 질주야? 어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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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 느려지잖아 이거. 오, 이 새끼 뭐야? <laughs> 이 새끼 뭐임? 갑자기 막 어? 덮칠라 그래. 그거 범죄야 범죄. 모르는 사람 그렇게 막 어? 하면 안 돼요. 다음부터는 하지 마세요. 이렇게 잘하는 척해 그냥. 개 못하면서 잘하는 척하네. <laughs> 개 못하면서 잘하는 척하네. 빅헤드 때리기가 힘들다.
음, 아, 아니 이게 왜? 아, 참. 씨발, 아니 잠깐만요 형님들. 아니 다굴빵을 놓네 이 비겁한 새끼들아. 니네 부모가 다굴빵 놓으라고 가르쳤 라고 할 뻔. 예. 여기서 숙주 좀비가 나오면 너가 죽겠지. 아이고 달다구리 하구나. 아이고 달달구리 하구나. 한 입만! 한 입만 두 입만! 요! 끝! 난 여자도 때린다 했잖아. <laughs> 농담입니다. 농담입니다. 네, 저 그런 사람 아니고요. 그러면 안 되지. 어이, 씨발, 질주. 뭐지? 어, 헤드샷. 헤드샷. 이 새끼 뭐임? 아니 갔다가 박으면 어떡해. 저 새끼 질주 키고도 죽었어. 저 새끼 병신임? <laughs> 저 새끼 질주 키고 죽었는데? 어우씨, 뭐야 이거. 야, 쏴 쏴 뭐해? 안되겠어, 최후의 방법이다! 머설도 환기구에서 이제 엠지쓰리 확살을 갈긴다. 이거는 어이 뭐 머선 내리고 어떻게 봤지? 언제 봤냐 쟤? 어 뭐야 이거. 머선 일이고. 예, 뒤나 보세요. 뒤나 보셔. 어? 지랄 말고 이거나 드셔. 이거나 드셔. 어, 뭐 이거. <laughs> 이거나 드셔. <laughs> 일로와. 어? 도망가는 거 하나 기깔나게 빠르네. 뒤나 보셔. 어? 이거나 드셔. <laughs> 난 여자도 때린다고. 일로와. 어, 잠깐만요. 어? 얘 어디 감? 얘 어디 갔지?
조용히 하세요. 뻥. 뻥. 어, 아, 어? 뭐고? <laughs> 뒤, 뒤태드 깔빵을 맞았는데? 나 헤비 좀비야! 나 헤비 좀, 나 헤비 좀비야! 어? 그딴 거에는 상처가 나지 않는다고. 네, 좋습니다. 네, 출발! 조용히 하세요! 댓가이! 씨발 왜 안 쏴? 음. 재장전 해봐 이 새끼야. 밟아버리면은 점프가 돼버린답니다. 조용히. 어. 야 빨리 좀 가봐. 댓가이! 씨발 왜 안 쏴? <laughs> 아니, 아니, 좀 쏴줘. 갓! 바로 그냥 뒤태드 칼빵. 너무 맛있다. 어머, 어디서 사오신 거예요? 아니, 아우 이 새끼들아, 그거를 날리고 있어. 어 씨발 이 새끼 뭐임? 아 씨발. 여기서 숙주 좀비가 나오면 다 뒤지는 거야. 댓카이. 씨발 왜 안 쏴? 아니 좀 쏴줘 이 새끼야. 일로와. 씨발 지랄 났네. 조용히 하세요. 아, 찌, 찌, 이, 이, 씨발. 댓카이야 씨발. 그만해라. 언제까지 쏠래 이 씨발. 똥이나 처먹어라. 이 새끼 뭐임? 아니 이 새끼 뭐 미친놈이야. 이 새끼 뭐야. 아니 나만 쏴. 으, 으, 조용히 하세요. 댓카이. 아 씨발. <laughs> 어 뭐야 이 새끼. 어? 아이 뭐고? 너 아까 걔 아니냐? 댓카이. 씨발 아무도 안 쏘는 거 봐. 진짜 좆같다. <laughs> 개같다 그냥. 어? 개같아. 아무도 안 쏘냐 어떡해. 뇨! 아 재밌게 잘 즐겼다. 오늘 좀뮤는 서비스 종료다.